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은 포항 이동고등학교에서 근무하는 국어교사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선생님과는 국어 일 회 문학 영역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 국어 일 회 문학은 수능 기출과 그 다음에 국어 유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출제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문제를 살펴보고 여러분이 이 해설 강의를 통해서 실제 수능에서는 여러분의 실력이 더욱 빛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국어 문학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 문항은 고전 소설 문항입니다. 작가, 작자 미상의 정을선전을 바탕으로 출제가 되었는데 정을선전은 수능 특강에도 수록된 작품이죠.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에 대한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답은 삼 번입니다. 성복록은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조부인을 돕는다라고 진술되어 있지만 이거는 조부인이 성복록에게 금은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조력한 것이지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조-, 돕는다라는 내용은 지문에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십구 번 문항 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항은 기역, 니은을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고 있습니다. 공간의 특성에 대해 묻고 있다고 알 수 있죠. 기역의 경우는 유부인의 침소이고 니은의 경우는 왕비의 침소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른다 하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기역의 공간은 유부인이 알지 못한 상황, 어떤 상황이냐 하면 조부인의 십이인 금년이가 와서 남복을 입고 뒤에 숨어 있었던 상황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알지 못한 상황이 발생하는 공간이라고 하기, 한, 한다면 가장 적절한 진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선택지 오 번을 잠시 보면 왕비가 조부인에 대한 오해가 증폭되는 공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조부인이 아니고 유부인이라고 해야 가장 적절한 진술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십 번 문항입니다. 이십 번 문항을 보면 A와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화의 의도, 발화에 드러난 특성을 파악하는 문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는 A의 화자는 조부인이고 청자는 원수인 정을선입니다. A를 보면 여기서 이 어찌한 말씀입니까? 라고 하면서 내가 희색이 있었던, 얼굴에 밝은 빛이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변론을 하고 있고요. B의 화자는 조부인이고 청자는 십이금년입니다. 화자인 조부인은 자신의 처지와 유부인의 처지를 비교하면서 통분함이 각골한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선택지 이 번을 잠시 보겠습니다. A는 미래의 일을 가정하면서 청자의 의문을 해소하고 있고 청자의 현재 입장을 언급하면서 도움을 요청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A 같은 경우에는 일부 그렇다고 볼 수 있겠으나 B 같은 경우에는 청자의 현재 입장이 아니고 화자의 현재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일 번 문항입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을 묻고 있습니다. 주어진 외적 준거를 활용해서 소설을 감상할 수 있느냐를 묻고 있는데 보기의 내용을 잘 보면 고전 소설에서 형상화되는 악인의 모습에 주목하면서도 그때의 악인이 후사의 생산을 중요시하는 조선시대 구조적 폭력의 피해자로 형상화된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답은 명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성복록이 할 말이 없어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부분에서 부정의 혐의를 받는 유부인과의 거리를 유지하고자 하는 악인의 음흉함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잘못된 설명이죠. 성복록이 다시 들어가 고하는 것은 다시 거짓 진술을 하기 위한 것이지 부정의 혐의를 받는 유부인과의 거리 유지라는 점은 다 틀린 진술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이에서 이십사 번 문항은 고전 시가 문항입니다. 채득기의 봉상곡, 가에 나타난 채득기의 봉상곡 같은 경우에는 수능 특강에 수록된 작품이고요. 나에 있는 위백규의 농가구장은 수능 특강에 수록되지 않았지만 연계 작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에게 익숙한 작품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이 번 문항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항은 표현상의 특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잘 보면 알겠지만 중략 이전을 보면 수능 특강에는 생략되어 있었던 부분입니다. 어와 경천대야 내 이름이 과연 헛된 것 아니구나. 문장이 빼어난들 누가 다 시로 써내며 화공이 신묘한들 한 붓으로 그릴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유추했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물음의 방식을 선택을 하고 있고요. 대상에 대한, 그러니까 경천대에 대한 화자의 예찬적 태도가 드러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선택지 일 번을 보면 가에 당연히 자연물은 많이 나타나 있죠. 잔나비도 있고 학, 학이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인간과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 뿐더러 세월의 무상감을 드러내고 있진 않습니다. 그 다음 이십삼 번 문항입니다. 이십삼 번 문항은 작품의 세부적인 내용을 비교해서 묻고 있습니다. 봉상곡에 대해서 여러분이 깊이 있게 이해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답을 보면 사 번이죠. A에서는 적막한 산골에서 살게 된 데 대한 체념이, 그 다음 B에서는 여러 경치를 두고 우열을 가려야 한다는 어려움이라고 했는데 두 부분 모두 잘못된 진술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A 같은 경우에는 산골의 손수 일군 마을이 더욱 좋다라는 구절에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고요.
B에서는 여러 경치를 두고 우열을 가려야 한다라는 진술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경치가 뛰어나다라는 것에 대한 예찬적 태도이지 우열 가려야 되는 어려움이라고 하면 잘못된 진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사 번 문항은 보기를 참고해서 가와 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야 하는데요. 이 보기의 내용을 잘 보면 조선 후기에 시가 문학의 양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정적인 기풍은 퇴조되고 있고 변화하는, 즉 구체적인 현실을 담아내려는 경향이 굉장히 뚜렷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작가가 생활인으로서의 모습을 드러낼 뿐더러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드러내고 있다. 그러니까 생활인으로서 모습, 그 다음에 실천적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선택지를 보겠습니다. 여기 정답은 삼 번이죠. 가는 십이 영욕을 버리고 있다가도 자기를 부르면 바삐 가겠다는 모습을 통해서, 이거는 맞습니다. 무슨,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속세의 것들에 대해서 다 체념하고 있는 상태, 어, 내가 속세의 것들에 대해서 초, 초연한 상태이더라도 자신을 부르면 바삐 응하겠다는 거는 신하로서의 도리를 드러내고 있지만 나의 부분을 보면 벗님에 대해서는 품앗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농사꾼으로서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목동을 대하는 자세는 잘못된 진술이죠. 목동을 대하는 자세는 드러내, 드러나 있지 않고 목동이라는 것은 결국에 풍경을 드러내는 데 사용된 소재일 뿐이고 목동을 대하는 자세 자체가 이 나의 시 자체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오에서 이십팔 번 문항은 현대소설 문제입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알겠지만 윤흥길의 날개 또는 수갑이 올해 수능 특강에 수록되었는데 작가의 또 다른 작품인 직선과 곡선이 문제에 출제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흥길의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 연작 소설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여러분한테 충분히 친숙한 작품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 쉽게 일 번인 걸 알 수 있죠. 오 선생은 나에게 기사에 대한 대응책을 제시하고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단순히 명예훼손일 뿐만 아니고 집단 폭행으로라도 이들을 고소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아, 기사에 대한 대응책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이십육 번 질문 가겠습니다. A의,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대화의 의도, 발화의 의도에 대해서 묻고 있죠. 이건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A는 인물과 관련된 사건, 여기서 나는 권씨, 권일용 씨죠. 권 씨가 스스로 나와 관련된 사건, 어떤 사건이냐면 거짓 보도된 기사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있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아, 오 선생이라는 인물을 대하는 서술자, 곧 나인 권 씨의 태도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십칠 번 문항은 대화의 의도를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고 있는데 정답 오 번입니다. 시옷은 자신의 경험을 제시하면서 당신은 당신 손으로 보름 안에 집을 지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서 상대방, 그러니까 오 선생과 자신, 나, 곧 권 씨가 되겠습니다. 입장 차이를 한 번 더 강조하는 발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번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문학은 소시민성에 주목했다를 중심으로 작중인물들이 사회적 체면을 우선시하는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 물질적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위선적 태도를 드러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권 씨가 자기 경험만을 바탕으로 남의 생각까지 재단하기에는 애당초 무리라고 말하는 데에서 개개인을 구별짓고 각자 도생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오 선생과 권 씨가 언쟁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기 경험이라는 것은 오 선생이 생각하는 오 선생만의 경험을 얘기하고요. 남의 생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권 씨가 이제부터 나 알아서 살겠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래서 당신의 경험만을 바탕으로 나의 생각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데에서 각자 도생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명백한 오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학 영역의 마지막입니다. 갈래 복합 문제인데요. 가 같은 경우에는 조지훈의 화체 개연을 바탕으로 문항, 문항이 출제되었고, 나 같은 경우에는 이중관의 가을 떡갈나무 숲을 바탕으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아마 가와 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수능 특강을 중심으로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충실히 했다면 가와 나는 익숙한 지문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다소 낯선 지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색의 육익정기라고 되어 있는데 고전 수필을 바탕으로 갈래를 적절하게 복합을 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 문항은 가에서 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나는 대상과 거리를 둠으로써 여기서 얘기하는 대상은 떡갈나무 숲이 되겠습니다. 다 같은 경우에는 대상과 동일시를 하고 있다는데 여기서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다의 대상은 여섯 개의 벗이 되겠죠. 그러면 떡갈나무 숲과 거리를 두고 있다도 적절하지 않고 여섯 개의 벗과 동일시하고 있지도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삼십 번 문항은 보기를 바탕으로 해서 가를 감상하는 내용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되는데 정답 삼 번이죠. 짧은 여름밤이 촛불 한 자루도 못 다 녹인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꽃이 피는 순간의 감동이 짧고도 강렬하다라고 얘기되어 있는데 순간의 감동이 짧고도 강렬하다라는 것은 명백한 진술의 잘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름밤이 짧다는 것은 그 순간이 짧다는 것이지 감동이 짧다라고 하면 잘못된 진술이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삼십 번에서는 가에 대해서 물었다면 삼십일 번에서는 나에 대한 이해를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B에서는 풍뎅이들의 눈부신 날갯짓 소리가 아득하고 지난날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의 숲의 풍경을 드러낸다는 점에서 가장 적절한 것 이 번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선택지를 잘 보면 C에서는 본다와 들이마신다를 오늘 밤에 연결해서 숲을 온통 차지해 버린 뒤에 일어난 행위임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화자가, 이 부분은 화자가 자연과 동화되었다 라고 보아야 하지 인과적으로 이렇게 돼서 저렇게 됐다라고 하기에는 오류가 있는 진술이기 때문에 정답으로 적절하지 않다. 그래서 삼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시어의 의미와 기능을 파악해야 되는데요. 기역 같은 경우에는 석류꽃이고요.
니은의 경우는 떡갈나무 잎입니다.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야 하죠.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 기역의 경우에는 전체의 질서를 드러내는 존재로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석류꽃이 터지면서 새로운 우주가 열리는 파동을, 파동이 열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맞는 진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니은은 외적 대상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를 드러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떡갈나무 잎은 너구리, 오소리들이 덮어서 따뜻한 털이 되었다는 점에서 그 존재의 의미가 드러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삼십삼 번 문항입니다. A에서 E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시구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했느냐, 특정 구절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했느냐를 묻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정답 이 번이죠. 유익의 시, 유익에 시가 포함되지 않은 까닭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하면 유익에는 국화, 뽕나무, 밤나무, 버드나무, 소나무, 대나무가 있는데 시에 대해서는 자신보다 친구인 직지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시야, 시가 포함되지 않은 까닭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번 문항입니다. 보기를 참고해서 나와 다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야 됩니다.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와 다에서는 인간 중심의 자연관이 드러나는데 이때 자연이 가지고 있는 생태적 속성이 곧 인간의 덕성으로 연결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선지에서 말하는 부분은 노루가 골짜기를 찾아갔다라는 것인데 골짜기가 노루의 슬픔을 위로해줬다라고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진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의 경우에서는 변화하는 사시의 경치가 유익함으로 준다는 것은 마지막 문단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칠 번, 십팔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문학 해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